포슬포슬한 감자로 요리의 마법을 만나보세요. 신선한 감자를 찾고 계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보성 수미감자 십 킬로그램 제철 포슬포슬 감자를 소개합니다. 제철에 딱 맞춰 수확된 이 감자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 충분한 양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의 주방에서 감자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가장 신선하고 간편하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주문하셔서 신선한 감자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신선함 가득, 황토밭 감자의 대향연. 품질이 떨어지는 감자 때문에 요리가 망친 적 있으신가요? 이제 걱정 마세요. 보성 회천 농협에서 직접 생산한 황토밭 특 햇감자 십 킬로그램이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믿을 수 있는 이 감자는 신선함을 유지하며 풍부한 맛과 뛰어난 품질을 자랑합니다. 대용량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큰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. 여러분의 식탁에 풍요로움을 더할 최상의 선택, 보성 회천 농협의 햇감자로 요리를 완성하세요. 신선함이 가득한 보성의 감자, 이제 크기와 무게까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신선한 감자를 찾기가 어려우셨나요? 매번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기 어렵고 크기도 제각각이라 요리할 때마다 고민이셨을 겁니다. 이제 걱정 마세요. 보성 추백감자 특대 사이즈가 산지에서 직송으로 도착합니다. 전남 생산자 협동조합과 함께라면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또는 십 킬로그램 중 원하는 양을 선택해 구매할 수 있으며 일정한 크기로 요리가 더욱 편리해집니다. 지금 바로 보성 추백감자를 선택하여 신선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